먼저 뭐 저희가 할 얘기가 많은데 당 얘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이미 뭐 어제도 그렇고 음. 직접 여기를 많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만 한번 저희 정치시그널 시청자분들께도 이제 보니까 허은아 대표와 한 뭐 좀 약간 이제 의견이 다른 것 같은데 허은아 대표 같은 경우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당 대표는 이준석 의원의 부하가 아니다.
네.
상황 정치를 하고 있다. 이런 지적을 했어요.
근데 뭐 구체적인 내용이 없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내용의 그 얼개를 보면은 이준석이 뭐 당의 그 당대표랑 소통도 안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지적하는 내용도 있는데 소통도 안 했는데 상황을 할 수가 있습니까?
예. 음.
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 모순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어제 기자들도 다 보고는 뭐 이게 기사화할 수 있는 내용도 없고 그냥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좀 잠잠해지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거는.
음, 잠잠해지는 것 같으세요?
예.
어제 이후로?
내용이 없으니까요. 그리고 이제 당에 있는 당원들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일로 이제 판단을 끝냈을 거라 봅니다.
예.
어떤 상황인지.
예.
사실 이 일이 지금 뭐 처음 불거졌던 건 한 두 달 정도 됐는데요. 그 두 달 동안에 저는 결자해지라는 말만 계속 썼거든요. 뭐 어떤 뭐 잘못한 게 있으면 스스로 풀어내는 게 중요하다 이랬는데 거기다 놓고 이제 급발진해서 들이박은 거잖아요.
네. 음.
뭐 어떤 상황인지 다 알 것 같습니다, 사람들이.
예. 상황 정치라는 표현이 사실 이제 뭐 이준석 의원이 그렇게 하려고 했다기보다는 어떤 당의 리더십이 실제 대표인 허은아 대표보다는 이준석 의원 중심으로 좀 되어 있었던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은 좀 들었는데 실제로 좀 당 운영이 그렇게 되어 왔다라고 보세요?
네.
이준석 의원 보시기에는?
그러니까 그게 뭔지를 알아야 저도 이제 응대를 할 텐데 지금 보면 뭐 이런 논리 구조거든요.
예.
이준석은 한 말이 없다. 거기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어 다른 당직자들, 김철근 사무총장이나 이런 다른 당직자들과 일하면서 있었던 모든 갈등은 이준석이 뒤에 조종한 거다.
네.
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예.
근데 이렇게 가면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닌 부분을 이제 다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입증 책임이 이제 그쪽에 있는 건데 이 망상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이건 다룰 수가 없거든요.
네. 음.
예, 사실 윤석열 대통령도 망상 속에서 이제 계엄을 일으키고 하는 건데 저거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.
네. 예.
예, 그러니까 뭐 평온을 찾기를, 평상을 찾기를 바랄 뿐이었는데 이제 어제 선을 넘어버렸다. 예.
음, 어제 그 기자회견은 선을 넘어버린 거다.
그러니까 어제 그래서 그 옆에 서셨던 분들이 사실 뭐 국민들이 보고 누군지도 잘 모르셨을 텐데 이 당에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이제 당직자로 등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보면 이번에 이주영 국회의원을 자르고 어, 동대문구 구의원을 지금 정책위 의장에 임명하겠다.
예. 네.
뭐 이런 시도도 하다가 이제 좌절됐거든요.
네. 예.
그러니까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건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예.
음, 근데 보통 당의 어떤 정책위 의장을 현역 의원이 아닌 분이 뭐, 물론 뭐 원내 정당이 아닐 경우에는 뭐 하려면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그러는 경우가 있나요?
음. 네. 그러면서 이제 구의원 하셨기 때문에 풀뿌리 정책 전문가라서 이주영 의원을 내리고 거기를 올리겠다라고 이제 했거든요.
예. 네.
그거를 듣고 아 이렇게 공감 가는 분이 있다면은 저는 참 이례적일 거라 봅니다.
음, 당원 소환제 얘기를 하셨습니다.
예. 네.
당원 소환제로 서명을 받겠다. 이게 허은아 대표가 스스로 물러날 것 같진 않은데 여기서 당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해임을 하겠다.
네. 예.
이런 절차라고 보면 되는 걸까요?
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절차가 있고요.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거는 이제 본인 인증을 하려면은 그 사이트는 구축이 됐고요. 본인 인증을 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뭐 패스라든지 나이스 인증 모듈 이런 걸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거 승인 받는데 한 며칠 걸리는 거 그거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
네. 아, 지금 사실 계엄 사태를 겪으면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나간 신지호 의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이 계엄 사태, 그리고 탄핵에 대한 명확한 입장 정리 없이 하다 보니까 일부 의원의 어떤 극우화 논란도 좀 있을 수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.
네.
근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대안 세력으로 개혁신당에 좀 관심을 갖는 젊은 보수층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와중에 좀 당내 갈등이 불거지니까 이게 조금 걱정스러운 것 같아요. 빨리 수습이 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저는 무조건 이불로 덮고 가는 걸 수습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랑 대선 치를 때도 아닌 건 아니라고 제가 해가지고 정리하고 가자 주의자거든요.
예. 예.
그때 이제 저한테 뭐 아니 왜 이걸 조용조용 하지 하지 왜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렇게 갈등이 생기느냐.
그냥 좋게 좋게 가지 왜.
근데 그거 아니었으면 졌을 거고요.
네.
지금 와서 이제 한 이 년 삼 년 뒤에 보니까 아 이준석이 그때 옳았구나라는 걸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지잖아요.
네.
저는 그렇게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은 정치는 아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
음.
한동훈 대표 보십시오. 윤석열 대통령이랑 맞서다가 나중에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러니까 구십 도 인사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와서 한동훈 대표가 약간 강단 있는 이미지보다는 결정적일 때 굽히는 이미지처럼 되어버린 거거든요.
예. 음.
이번에도 보면 계엄 때도 보면 확 이렇게 뭐 하다가 나중에 가서 한덕수 총리랑 공동 경영하겠다.
네.
사실 그게 틀린 얘기거든요.
예.
틀린 얘기인데 그걸 자꾸 이제 타협이라는 모양새로 가는데 옳고 그름의 문제에서는 그건 타협이 꼭 좋은 건 아닙니다. 그거는.
음. 집 예.
예를 들어 우리가 이런 거잖아요. 이재명 대표와 예를 들어 윤석열 대통령 협치를 못했다.
네.
이런 거는 옳고 그름 이전에 정책적인 대안이 A와 B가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서로 조금씩 타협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옳고 그름을 타협하는 건 좀 약간 쉬운 게 아닙니다. 그거는.
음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게 그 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니까 그게 좀 빨리 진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네요.
예. 예.